전략적 팀전투 갤럭시 세트가 큰 변화를 맞았습니다. 어떤 변경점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갤럭시 세트는 약 3개월씩 진행되는 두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첫 번째 스테이지가 막을 내리고 랭크가 소프트 리셋됩니다. 공허와 발키리 시너지가 사라지고 우주비행사, 전투기계, 인도자 시너지가 새롭게 추가됩니다. 몇몇 챔피언들이 사라지는 대신 티모, 리븐, 베인을 비롯한 14개 새로운 챔피언들이 합류합니다. 전투기계는 현재 체력에 따라 회복 능력 혹은 추가 마법 피해 능력을 갖게 되는 효과를 얻습니다. 체력이 50%보다 낮으면 회복 능력이 생겨 생존력이 올라가고 50%보다 높으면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며 강력한 공격을 가합니다. 우주비행사가 셋 이상 모이면 우주비행사 챔피언들의 마나 소모량이 감소합니다. 이 시너지는 강력한 스킬이 많은 우주비행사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인도자는 오직 잔나만이 가지고 있는 독자적인 시너지입니다. 팀에 인도자가 있다면 아군 별수호자 챔피언들의 기본 공격이 고정 데미지로 바뀝니다. 그 외 아군 챔피언들의 기본 공격은 마법 데미지로 전환됩니다. 우주비행사 계열에는 노틸러스, 바드, 나르, 티모가 합류합니다. 이 챔피언들은 우주비행사 특성과 맞게 강력하거나 혹은 독특한 스킬들을 사용합니다. 땅을 가르며 적을 모두 띄우거나 집어 던지기도 하고 강력한 함정들을 설치해 적들을 한 번에 몰살시키기도 하죠. 바드는 경험치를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정령들을 만들어냅니다. 정말 신기하죠? 또 하나의 새로운 시너지인 전투기계 계열 챔피언으로는 녹턴, 일라오이, 코그모, 카시오페아, 빅토르, 우르곳이 있습니다. 전투기계 챔피언들은 공수 양면에서 모두 유용한 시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느 조합에서나 환영받을 겁니다. 잔나는 새로 등장한 인도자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별수호자 계열의 챔피언입니다. 하지만 인도자의 직업 특성과 잔나의 스킬은 어느 조합에 포함되어도 모두 강력한 시너지를 낼 수 있어 잔나는 모두에게 사랑받는 챔피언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제드, 리븐, 베인과 같은 챔피언들이 새롭게 합류했는데요. 새로운 잠입자 제드는 상대방의 공격력을 훔치는 독특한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 검사인 리븐은 든든한 보호막으로 적의 공격을 버티면서 강력한 에너지를 발사하는 스킬을 사용합니다. 베인은 전략적 팀 전투에서도 구릅니다. 매 세 번 공격마다 구르면서 투명 상태가 되어 적의 공격을 피해 빠져나갑니다. 이번 패치로 처음 등장한 새로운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먼저 장착 시 전투기계 특성을 획득하는 전투기계 장갑이 추가됩니다. 대천사의 포옹은 푸른 파수꾼, 일명 블루로 명칭이 바뀌어 중첩이 불가능해집니다. 호의의 성배가 주변 아군들의 마법 공격력을 올려주는 힘의 성배로 대체됩니다.
몇 가지 아이템들은 완전 새로운 모습으로 재설계되었습니다. 먼저 죽음의 검은 체력이 낮은 적을 즉시 처치하는 고유 효과를 갖게 됩니다. 무한의 대검은 치명타 피해량 증가가 줄어든 대신 확정적으로 치명타 공격을 하는 아이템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외에도 여러가지 아이템들의 효과가 약간씩 변경되거나 버프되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조금 더 많은 3코스트 챔피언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부터 3코스트 챔피언의 기물수 제한이 16개에서 18개로 증가합니다. 또한 4에서 7레벨대에서 1코스트 챔피언이 등장할 확률이 미세하게 하락했습니다. 챔피언들의 환불 비용이 올라갔습니다. 이제는 예전처럼 삼성을 만든 챔피언을 판매할 때 극심한 손해를 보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니코의 도움이 항상 활성화되어 조금 더 전략적으로 높은 등급의 챔피언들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은하계에도 조금의 변화가 생겼는데요. 미드 업데이트 이후 매 패치마다 하나의 은하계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이번 패치에는 새로운 은하가 없는 대신 라일락 성운이 삭제되는 큰 변화가 있습니다. 앞으로 매 세트의 두 스테이지에서 모두 골드 티어 이상을 달성했다면 승리의 꼬마 전설이를 받게 됩니다. 또한 각 스테이지마다 달성한 랭크에 해당하는 감정 표현을 추가로 지급합니다. 이와 더불어 갤럭시 2 패스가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더 다양한 보드와 광선 효과, 전설이들이 여러분들에게 보상으로 주어질 예정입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갤럭시 2 패스에서는 장시간 플레이하지 않지만 꾸준히 플레이하시는 분들을 위해 경험치 획득 방법이 개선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는 모바일 상점이 열려 모바일에서도 바로 갤럭시 2 패스나 보드, 전설이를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전략적 팀 전투 갤럭시 세트 중반 업데이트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새로운 스테이지가 시작되는 만큼 여러가지 변경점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들을 잘 숙지해서 남은 갤럭시 세트도 즐겁게 플레이하시길 바랍니다.